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한국 배드민턴의 유망주 원조 쌍둥이 여고생 자매 김민지, 김민선 선수가 몽골에서 열린 동아시아 유스게임 배드민턴 여자 단식과 복식에 나란히 참가해 은메달과 동메달 등 메달 3개를 획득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특히 두 선수는 지난 2월 저희 인사이드 프로그램에서도 소개가 돼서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에 강한 강원도, 그 위상은 곳곳에서 실현되고 있는데요. 현재 춘천에서 태권도 문화축제가 열리고 있고 세계태권도연맹 본부 유치도 확정이 됐습니다. 동계올림픽의 유산을 잇고 태권도 종주국의 맥을 잇고 나아가서 그 기량을 꾸준히 키우고 있는 스포츠 인재들까지 스포츠 메카로서의 명성이 높아지길 기대하면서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장식한 가장 핫했던 이슈부터 사건 사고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김수민입니다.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를 내일부터 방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전 오염수는 해양 방류 전 바닷물에 섞여 40분의 1 수준으로 희석되고 이후 해저 터널을 통해 후쿠시마로부터 약 1km 정도 떨어진 앞바다에 방류됩니다. 앞으로 30년 동안 바다에 방류하는 오염수의 양은 134만 톤에 이르는데요. 이에 우리 정부는 오염수 방류 계획대로 진행될 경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오염수 방류 날짜가 확정되면서 전국 곳곳에서 반발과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둘러싼 정치권의 공방과 시민사회 단체들의 반발 등으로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해안 어민들 역시 오염수의 유해성 여부와 상관없이 수산물 기피 현상을 우려하며 정부와 지자체의 현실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수산물 방사능 검사를 매일 시행하고 검사 결과는 도청 홈페이지와 언론사를 통해 즉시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지역 빅3로 불리는 춘천과 원주, 강릉이 도내 고용률 최하위권이라는 불명예를 얻었습니다. 2023년 상반기 지역별 고용조사 시군구 주요 고용지표 결과 세 곳이 모두 최하위권에 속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도청이 자리한 춘천은 3년 연속 고용률 최하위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고용률이 2.5% 상승했지만 여전히 가장 낮은 고용률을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가장 많은 인구를 자랑하는 원주는 실업률 3%를 기록하며 2021년 하반기 이후 실업률 1위에 올랐습니다. 반면 화천은 고용률 73.6%로 강원 지역에서 고용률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최하위인 춘천과 비교해 12.7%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화천의 경우 65세 이상 고령층의 단기 근로자 고용률이 높게 나타나는 반면에 15세에서 29세 청년층 고용률은 도내 최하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실태의 원인은 상반기 코로나19의 엔데믹 선언으로 관광 경기가 회복되는 듯 보였지만 이례적인 폭염과 폭우 등으로 경기 침체를 우려한 업체들이 고용을 줄여 일어난 현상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50대 가장이 장기 기증으로 다른 이들에게 새 생명을 선물한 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릉 아산병원에 따르면 지난 6월 26일 이모 씨가 갑작스러운 의식불명으로 병원에 이송되었으나 이후 뇌사 상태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평소 장기기증 관련 뉴스를 보며 자신도 장기기증 동참 의사를 밝혔던 이 씨는 지난 1일 3명의 생명을 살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이 씨의 가족들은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이 장기기증에 관심을 가져다 주길 바란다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이 씨는 생전에도 자상하고 정이 많아 늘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쳤다고 전해집니다. 숭고한 생명 나눔을 실천한 이관춘 씨의 사례를 통해 한국장기조직기증원은 기증자와 유가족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리며 기증 활성화를 통해 생명과 희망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N 뉴스캐스터 김수민이었습니다.
네, 생방송 THE 인사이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6시 49분 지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화제 대상을 줌인해서 들여다보는 zoom인사이드 시간인데요. 세계 태권도인들의 축제 강원 춘천 태권도 문화축제가 춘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대회 기간에 세계 태권도연맹 WT 본부 유치가 확정이 되면서 춘천은 세계적인 태권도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결실을 맺기까지 몸을 아끼지 않고 발로 뛴 육동한 춘천시장과 오늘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현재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가 성공적으로 치러지고 있고 시장님께서 공들여서 추진한 사업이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가 실현이 됐습니다. 감회가 아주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 예, 말할 수 없이 큽니다.
예.
제가 춘천 와서 보니까 춘천이 20여 년 동안에 각종 태권도 대회를 유치하고 치렀습니다.
예.
많은 경험과 성과가 있었지만은 그러한 경험이 춘천시에 내재화되느냐에 대해서는 의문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춘천을 태권도로 인하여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고자 했고, 그것이 바로 WT의 춘천 본부 유치였습니다. 작년 12월에 그런 가계약을 하고 부단히 달려왔습니다. 지난 4월에 이제 실사단이 와가지고 춘천을 보고, 지난 주말, 그러니까 18일 날 WT 집행위원회가 춘천에서 열렸는데 거기에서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예.
너무 감격스럽고 고마운 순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다 시민들의 지원의 덕분이라 생각하고요. 아울러서 춘천이 18년 전에 태권도 공원을 무주에 뺏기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그것을 갖다 이제 만회하고 춘천이 이제야말로 명실상부한 태권도 중심 도시가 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한 것입니다. 아울러 춘천 발전에 주초를 하나 마련한 것 같아서 시장으로서 시민들과 함께 굉장히 뿌듯하고 자랑스러움을 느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태권도 문화축제 얘기부터 하나씩 좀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18일에 개막을 했는데 대회가 거의 끝나갑니다만은 대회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시장님?
예, 대회는 이제 내일 종료됩니다만은 이 대회는 이제 WT에서 춘천에 가장 큰 아주 유례 없는 기회를 준 겁니다.
예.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옥타곤 다이아몬드 게임, 시범 경연대회, 비치 태권도, 또 아울러 장애인 오픈 챌린지 4개의 대회가 동시에 열리는 것은 WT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예. 예.
이 대회를 통해 가지고 춘천이 이제 태권도의 중심 도시임을 전 세계에 발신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겠습니다. 지난 이번 대회는 63개국 5천여 명의 선수단과 임원, 그리고 10,000명이 되는 방문객들이 와가지고 전체적으로는 15,000명이 춘천을 다녀간 매머드급 대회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앞으로 이 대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춘천이 전 세계의 그 태권도와 관련된 이벤트와 대회를 준비하는 확고한 그 경험을 획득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대회 성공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시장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자원봉사들이 애를 쓰셨습니다.
예.
이 무서운 폭염에 모범운전자회, 방범대, 경찰, 소방서 정말 애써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모든 곳을 다니면서 인사를 했습니다마는 이런 분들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태권도 문화축제가 이제 성공적인 폐회를 앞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이번 태권도 문화축제, 옥타곤 다이아몬드 게임하고 시범경기대회, 또 비치 선수권 대회, 장애인 태권도 오픈 챌린지가 동시에 개최가 됐습니다. 시장님 말씀해 주셨듯이 4개 종목 자체가 한 번에 펼쳐지는 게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들었어요.
예, 이례적인 일이었고 어떻게 보면은 WT에서 우리가 그 본부 유치 도시가 되는 춘천에 대해서 큰 기회를 준 거로 생각합니다.
예. 예.
근데 이 올해로 끝나는 게 아니고 지난 주말에 그 집행위원회에서는 4개는 아니지만은 3개 종목, 옥타곤 다이아몬드하고 비치 태권도, 장애인 대회를 갖다 세 종목을 갖다 앞으로 춘천이 3년 연속 더 개최하는 것을 확약을 받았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WT하고 사인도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요번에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3년 추가로 해서 우리가 유사한 대회를 갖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그야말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춘천이 세계 태권도의 중심이 되는 그런 확고한 기반을 갖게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네. 24일인 내일 대회가 이제 폐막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이번 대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 내리고 싶으세요?
예. 상당히 그 짧은 기간에 엄청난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잘 됐다고 생각하고요.
네.
물론 그 부족한 점도 없지 않아 있고 또 폭염하에 치르다 보니까 많은 걱정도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 그 잼버리와 관련된 <laughs> 그런 트라우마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뭐 하나 소홀함이 없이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특히 폭염과 관련돼서는 부득이 낮 12시부터 그 5시까지는 휴게 시간으로 그 지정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실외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이 경기들은 가급적 실내나 야간으로 다 돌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기온이 33도가 넘을 경우에는 모든 경기를 무조건 실내에서 하도록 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 그 대회들이 조화 있게 잘 됐고 또 밤 경기에는 또 나름대로 운치도 있고 시민들이 함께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좋았던 면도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개막식에는 너무 폭염이 심해가지고 시장으로서 그 내빈석에 앉아가지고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거기 있는 그 참석한 아이들이나 어떤 선수들이 혹여라도 그 폭염으로 다치거나 불상사가 생길까 봐 굉장히 노심초사했는데 다행히 아무 일 없이 잘 끝나서 굉장히 안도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름에 대회를 개최하는 문제는 이번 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내년에도 많은 대회가 예정돼 있거든요. 아까 3개 종목 대회라든지 세계 주니어 오픈 태권도 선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올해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시기와 규모 이런 걸 갖다 잘 배열하도록 해서 최대한의 그 안전 문제가 제고될 수 있도록 디자인하겠다는 말씀을 좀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역시 폭염이라든가 안전에 유의해서 대회가 치러졌다는 인상을 많이 받게 되는데, 자, 이번엔 세계 태권도 연맹 본부 유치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번 태권도 문화축제가 남다른 의미를 갖는 이유가 대회 기간에 WT 본부 춘천 유치가 확정되었다는 점일 텐데요. 세계 태권도 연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단체고 어떤 정도의 공신력을 갖고 있는 단체입니까?
예. 뭐 태권도는 물론 우리의 국기입니다.
예.
그렇지만 태권도는 이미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글로벌화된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지난 5월에 바쿠에서 열렸던 태권도 세계연맹 총회하고 선수권대회를 참여해서 그 현장에서 태권도의 구체적인 위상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그 힘을 갖다 춘천으로 가져오고자 하는 것이 WT 춘천 유치의 결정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태권도 연맹, 즉 WT는 IOC의 승인을 받은 전 세계 유일의 올림픽 태권도 종목 교섭기구입니다. 기타 종목들하고는 전혀 그 차원이 다른 그런 위상을 갖고 있습니다.
예.
태권도는 이제 춘천에 온다는 것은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계 태권도가 춘천으로 들어오는 거다. 그렇게 하면서 춘천이 중심이 되고 춘천이 이제 세계 태권도를 이끄는 그런 도시가 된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태권도는 이미 213개 국가가 참여하는 매머드급 그 국제적인 종목이고 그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확산돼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국제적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춘천에 담고자 하는 것이 WT 태권도 본부 연맹의 춘천 유치의 가장 큰 이유다, 그 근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유치 확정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제 본부 사무실 건물 조성 등 구체적인 건립 사업이 시행이 될 텐데요.
네네네.
WT 사무실을 송암동에 조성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지금 그 대회가 열리고 있는 송암동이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송암동에 가면 카누장이 있습니다.
예.
그 수변 바로 뒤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좀 예정을 하게 돼 있고요.
네네.
전체적으로 예산은 추정컨대 한 190억 정도가 됩니다. 190억 정도가 되고 1층부터 4층까지 4층 건물인데 1, 2층에는 뭐 공연장이라든지 기념관, 전시관, 카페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있고 3, 4층에는 이제 그 WT가 사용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
저는 그 WT 본부를 갖다 단순한 건물이 아니고 태권도를 상징할 수 있고 그 지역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주변하고 잘 조화될 수 있는 그런 랜드마크형 건물로 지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또 많은 분들이 그 본부 때문에, 건물 때문에도 춘천을 찾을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태권도 도시로서 이제 춘천이 그 위상 이런 것이 정말 크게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WT 유치가 갖는 의미 뭐라고 보세요, 시장님?
제가 누차 강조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WT가 유치함으로써 춘천이 세계 태권도의 중심이 된다는 거 하고요.
예.
또 다른 이유는 제가 유치한다는 춘천을 좀 변화시키고 춘천 발전의 어떤 기폭제를 마련하고자 하는 뜻이 더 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춘천에서 앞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대회가 열리면서 많은 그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내국인들도 많이 찾게 될 겁니다.
네.
이것은 춘천 경제 활성화에 결정적인 동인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울러 태권도로 인한 여러 가지 그런 수요가 춘천의 어떤 부족한 각종 인프라를 갖다 당기는, 촉진시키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예.
예를 들면은 춘천의 그 고급 숙박업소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죠.
제가 이 문제 때문에 참 고심하고 어떤 기회가 올 때마다 늘 가슴을 졸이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태권도 세계연맹본부가 옴으로써 많은 그런 인프라, 관광이라든지 컨벤션이라든지 마이스라든지 이런 인프라를 춘천에 더 채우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로는 춘천의 문화예술을 촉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은 저는 태권도가 갖고 있는 교육적 요소에 중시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해외 나가면은 외국 아이들이 저보고 차렷 경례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것은 외국인들이 태권도에 대해서는 단지 무술을 넘어서 태권도가 갖고 있는 그런 측면, 교육적 측면에 주목을 하기 때문에 태권도가 오히려 국제적인 스포츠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태권도를 교육과 접목해서 춘천에 구현하고자 합니다. 춘천의 아이들이 체덕지, 체력을 키우고, 근데 태권도가 활용되고요.
예.
덕, 아이들의 인성교육이라든지 세계 시민교육이 화되는데 태권도가 유용한 수단이 되고, 또 지혜를 키우는데도 태권도가 그 중요한 그런 교육적 기반을 태권도를 통해서 만들고자 합니다. 이것은 춘천시장으로 추구하는 최고의 교육도시하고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세계적인 태권도 중심 도시로 자리하기 위해서는 시에서도 그의 위상에 걸맞은 면모를 갖춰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태권도 종주국으로서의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 시민이라든가 도민, 나아가서 모든 국민들에게 태권도의 매력을 알리고 대중화시키는 역할을 앞으로는 춘천이 좀 주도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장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예. 맞습니다. 아까도 그 과거에 우리가 무주에 대한 아픔이 있었지만은 이제 명실상부한 태권도의 중심이 춘천이 됩니다.
예.
춘천 시민들께서는 자부심을 가지고 춘천이 태권도를 진흥시키는 데 함께 해주시라 믿습니다.
예.
태권도를 통해서 춘천이 국제도시가 되고 또 국내에서도 많이 찾는 그런 태권도 위상을 우리가 확보하게 됩니다. 또 태권도를 통해서 산업적 측면에서도 우리가 춘천이 우선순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태권도는 스포츠지만은 많은 산업과 도구, 장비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춘천이 앞으로 주도하고자 합니다.
예.
이걸 통해서 춘천의 어떤 태권도 도시로서 위상이 확대되고 춘천이 지금 글로벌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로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내일 대회가 끝나는 대로 서둘러서 춘천이 앞으로 태권도에 관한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거버넌스 체계를 빨리 갖출까 합니다. 첫째로는 그 춘천이 앞으로 할 그 많은 태권도에 관련된 비전들을 갖다 구체화하고 실천하는 준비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년에도 많은 대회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3개 종목의 그 축제가 있고요. 또 코리아 오픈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적으로 태권도의 가장 큰 대회 중에 하나인 세계 주니어 오픈 선수권 대회가 있습니다. 이 대회 준비도 서둘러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울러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태권도와 교육과의 접목에 관한 것도 우리 교육과하고 협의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굉장히 이제 마음이 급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시와 각종 단체와 시민들의 협력하에 잘 이뤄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춘천시가 이제는 태권도 도시로 부상을 했는데 관련해서 앞으로의 포부나 바람을 시장님으로서의 어떤 바람, 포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태권도가 이제 다른 요소들과 더불어서 춘천을 견인하는 그런 그 중요 테마로 제가 채택을 했고 여기까지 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는 과정이 쉽진 않았지만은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WT 본부 유치가 WTO 집행위원회에서 확정이 됐고 또 춘천을 글로벌 태권도 도시라 하게 하는 각종 대회도 확정돼서 이어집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춘천이 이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춘천이 과거에 어떤 잃어버린 기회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는 시장으로서 제가 시민들과 더불어 함께 태권도와 같은 그런 춘천을 갖다 이끌 수 있는 그런 기제들을 갖다 계속 끌고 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춘천을 변화시키고 춘천을 도약시키고 과거에 춘천이 가졌던 아픔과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이 일에 시민 여러분께서 꼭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춘천이 변화되고 미래 세대들한테 우리의 책임을 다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것을 우선은 태권도를 통해서 구현하겠습니다. 같이 했으면 좋겠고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자, 명실상부한 태권도 중심 도시로 이제 춘천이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국내를 넘어서 세계적인 태권도 도시로 우뚝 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의 발이 되어주는 시내버스. 그러나 경영난에 시달리는 버스업체가 늘면서 지역마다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는 고스란히 주민 불편과 난폭 운전, 불친절 등 대중교통 서비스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아, 제가 시내에서 좀 떨어진 데서 사는데 시내 한번 나가려면 버스가 너무 많이 돌고 또 오래 기다려야 돼서 특히 이렇게 더울 때는 너무 많이 불편해요.
춘천시 역시 운전기사 이탈과 버스업체 재정 문제 등으로 배차 간격이 늘면서 시민들의 불편이 야기되어 왔는데요. 이에 춘천시는 60년 만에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했습니다. 준공영제 시행으로 달라지는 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춘천시의 시내버스가 달리기 시작한 것은 1963년 민간업체가 허가를 받아 운영한 것이 첫 시작인데요.
저희가 이제 대동을 67년도에 했고 대한을 이제 71년도에 창업을 하면서 이제 72년도에 이제 기업 합병을 다시 해갖고 공동으로 이제 운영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 당시 상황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재정 여건도 되고 유지는 됐었는데, 이제 자가용이 보급이 활성화되면서 점점 이제 대중교통을 덜 이용하게 되다 보니까 수입이 감소로 이어졌고, 요금 인상도 저희 현실에 맞지 않게끔 또 구조가 돼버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적자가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힘들었었죠. 아무래도 고용 불안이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이제 회사가 어려워지고 경영난도 심각해지는 상황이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임직원이나 승무원분들이 다 전체적으로 고용의 불안이 제일 큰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현재 운수사인 춘천시민버스로 출범한 건 2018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적자가 심화되면서 춘천시민버스는 지난해 12월 춘천시의 준공영제 도입을 요청했고 이에 따라 춘천시내버스는 지난 7월 1일 준공영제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시내버스 준공영제는 그 민영제하고 공영제를 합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시내버스 노선을 조정할 수 있는 노선 계획권을 저희가 가져오고요. 운수업체는 버스 운영에 집중함으로써 시민의 편의성을 높이고 또 종사자의 직업 안정성을 갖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서비스의 공공성을 제고할 수 있는 제도이고요.
준공영제를 시행함에 따라 춘천시는 시내버스 노선에 대한 조정 권한을 갖고 춘천시민버스의 운영비 등 일부를 지원합니다.
한 두 가지 정도로 저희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대시민 서비스 제고입니다. 기사분들의 서비스 교육과 함께 인센티브와 페널티 등의 적용으로 난폭 운전 등의 불친절 사례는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고요. 둘째, 우리 시민버스의 경영 정상화입니다. 준공영제 시행으로 시민버스는 경영 서비스 평가에 따라 성과 이윤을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성과 이윤은 부채 상환과 종사자 처우 개선에 우선적으로 사용하도록 조건을 부여해서 저희가 지급할 예정이고요. 시민버스가 조기에 경영 정상화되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준공영제 핵심은 노선 개편인데요. 읍면 지역에서 대학병원을 잇는 연계 노선과 학생을 위한 등하교 노선을 신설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만들어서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한 통학 노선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통학 노선은 10개에서 15개 노선을 검토 계획 중에 있고요. 수요가 많은 밀집 지역에서 학교까지 노선으로 시내권은 30분 이내, 시외권은 40, 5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해서 학생들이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오지 읍면 지역의 대학병원 노선 신설입니다. 그간 읍면 지역 주민의 숙원이었던 마을에서 대학병원까지 직행하는 노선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마을버스의 운행 횟수가 6회 이하인 교통 취약 지역으로 주민수 등 교통수요를 확인해서 6개 내외 지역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오전에 병원에 나가시고 오후에는 병원 진료 후 귀가하실 수 있도록 2번 배차할 예정입니다. 관내 2개 대학병원 모두 경유한 노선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준공영제 도입으로 교통 취약 지역의 노선이 신설되면 승객들이 더 편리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운수업체 관계자는 경영난 완화와 급여 복지 개선으로 운행의 질과 승객 서비스의 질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 시간에 학생들이 많이 오거든요. 한 버스를 타면. 그래서 붐비는 게 감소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어요. 이제 어르신들도 이제 장 가시는 길도 편할 것 같고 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공영제 도입의 기대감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재정 부담을 우려하는 목소리 또한 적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관리위원회 역량 강화라고 들 수 있겠습니다. 관리위원회는 버스의 운영 실태, 그리고 표준 운송 원가, 그다음에 시내버스 노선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총체적으로 그런 결정을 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관리위원회가 시나 사업주나 그 어떤 이권에 관여하지 않고 오로지 시민들의 대중교통 활성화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의무감을 가지고 관리위원회 역량을 제대로 발휘한다라면 준공영제에 대한 어떤 부담이라든지 의혹이라는 것들이 점점 더 줄어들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강원특별자치도 가운데 최초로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시행한 춘천시. 합리적인 재정 지원과 효율적 노선 개선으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효과들이 나타나길 기대해봅니다.
네, 더위가 한풀 꺾인다는 절기 처서인 오늘 전국에 걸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영서 지역은 내일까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최대 150mm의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8월 23일 수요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